내 공이 왜 저기가 있냐, 크롱. 돌려달라, 크롱. 너희들은 너무 시끄럽다고. 절대 절대 못 돌려줘.
감히 누가 운동하는 걸 방해하는 거지?
어, 엄마야, 아, 깜짝이야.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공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짜잔! 트랜스볼 변신 로봇을 가지고 신나게 뛰어볼 거예요. 재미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호루라기, 농구공, 럭비공, 배드민턴공, 그리고 축구공. 여기 있는 공들이 다 로봇이래요. 우리 친구들 눈에는 로봇으로 보이나요? 아니죠? 유라가 지금부터 하나씩 로봇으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공은 아니지만 우리 시합할 때 꼭 필요한 물건이죠? 호루라기가 있어요. 이 호루라기가 어떤 로봇으로 변신할까요? 이렇게 앞부분을 열어주고요. 배를 열어줍니다. 다리를 쭉 펼쳐서 얼굴을 보여줍니다. 어, 이렇게 앞으로 돌려서. 오! 우와, 이렇게 호루라기가 멋진 로봇으로 변신을 했고요. 농구공은 홈을 눌러서 팔을 길게 펼쳐줍니다. 얼굴을 앞으로 내려주고요. 여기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으면 이 밑에서 발가락이 나옵니다. 이렇게 멋있는 농구공 로봇도 완성이 됐어요. 럭비공도 한번 로봇으로 변신시켜 볼게요. 일어나자! 으이! 발을 쭉 뽑아주세요. 아, 여기 발을 끝까지 펼쳐줘야겠어요. 다리도 발을 끝까지 펼쳐주고요. 쪼조조. 이렇게 럭비공 로봇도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배드민턴은 과연 어떻게 변신할까요? 내려주고 쭉 펼쳐서 이렇게 이쪽도 펼쳐서 팔을 위한 내려줍니다. 돌려서 내려주고요. 가운데서 머리가 나와야겠죠? 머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우와, 이렇게 날개가 있는 멋진 배드민턴 로봇이 완성됐어요. 마지막으로 축구공이 남았죠? 축구공은 과연 어떤 로봇으로 변신할까요? 축구공을 이렇게 해서요. 반대편도 잡아당겨줍니다. 발을 꺼내줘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발을 잡아당겨주고요. 반대편도 발을 잡아서 당겨줍니다. 이쪽도 접어줘서 이렇게 내려주면 짜잔! 멋진 축구공 로봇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는지 들어볼까요?
오들오들 오들오들 춥다 크롱. 음, 아무것도 하기 싫다 크롱. 잠이나 자야지 크롱. 아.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남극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 이거. 안 되겠어. 밖은 위험해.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야지. 뽀로로, 너가 그 정도인데 난 어떻겠어. 난 사막에서 왔다고. 어, 너무 추워.
띵동 띵동. 유라 누나다. 누나 안녕하세요. 얘들아, 지금 아직 한 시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다들 누워있어?
그게 말이에요. 다들 춥다고 나가기 싫대요.
이렇게 집에서 잠만 자면 어떡해. 나가서 햇살도 보고 운동도 해야지. 얼른 얼른 다들 일어나.
누나 싫어요. 이런 날씨에 밖에 나갔다간 감기 걸릴 게 뻔하단 말이에요.
무슨 소리야, 뽀로로. 이렇게 누워있는 것보다 밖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마셔야지 건강해지지. 지금 바로 누나 따라 나온 사람한테 좋은 거 줄게.
좋은 거? 좋은 걸 뭘 주려나?
유라 누나가 좋은 거라고 했으면 정말 좋은 거다, 크롱.
그 중에서 내가 가장 좋은 거 가져야지, 크롱. 얼른 나가야겠다, 크롱.
얘들아, 같이 가. 어, 유라 누나가 준다는 게 뭐야? 먹는 거야? 맛있는 거야?
그러게, 우리도 먹는 건 줄 알았는데 크롱, 그건 아닌 것 같다, 크롱. 언니, 이게 대체 다 뭐예요?
짠! 너희들을 위해서 준비했지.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을 꼭꼭 해야 된다고. 각자 좋아하는 걸 고르면 돼. 다섯 개니까 하나씩 고르면 되겠지?
음, 그럼 나부터. 난 날쌘 돌이니까 축구공을 골라야겠다. 히히. 좋아. 난 정의의 심판 역할을 하겠어. 난 호루라기. 그럼 우아한 나한테는 어떤 운동이 어울릴까? 아, 라켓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걸 골라야겠다. 배드민턴. 어, 두 개밖에 안 남았다, 크롱. 빨리 골라야지, 크롱. 나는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통통 튀는 럭비공을 골라야겠다, 크롱. 럭비공.
나는 키가 크니까 농구공을 가지고 놀아야지. 농구공. 좋아, 이렇게 골랐으니까 앞으로 누나가 선물한 거 가지고 열심히 운동하겠다고 다들 약속해. 약속, 약속.
좋아요. 약속. 저도 약속. 약속하겠다, 크롱. 그럼 난 새해 목표로 매일매일 축구해서 멋있는 몸을 만들고 말겠어.
나도 올해 소원은 다이어트하기. 삼 킬로그램만 빼자. 흐흐흐.
얘들아, 운동 잘하고 있지? 어? 뭐야, 너희들 왜 이러고 있어?
유라 누나 또 왔어요?
너희들 운동하라고 이렇게 공 사줬더니 같이 누워있기만 하면 어떡해.
아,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맞아요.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더 더 더 더 더 더 춥다고요. 귀찮다 크롱. 운동은 그냥 날 풀리면 하겠다 크롱.
어? 오늘은 포비 너까지? 음, 너만은 믿었는데.
미안해요, 누나. 요즘 살이 쪄서 움직이기가 좀 귀찮아요.
어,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이렇게 먼지 쌓인 것 좀 봐. 새해에 대해서 열심히 운동하기로 약속했잖아. 다들 각자 공 가지고 운동장으로 집합!
살 빼겠다고 누나랑 약속했으니까 드리블 연습이라도 하자. 드리블, 드리블! 칙칙칙칙.
힘내, 포비야. 잘하고 있어.
히히, 누나 정말요? 알겠어요.
이렇게 올라타니까 더 재밌는데 크롱. 오! 공으로 하는 묘기는 내가 세상 최고라고.
공 안 떨어뜨리고 드래핑하기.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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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받아라! 슛! 삑삑! 너 그렇게 하면 반칙이야. 조심하라고. 응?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건 잘 모르겠지만 나도 호루라기 불어보고 싶었어.
뭐야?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한동안 조용해서 좋았는데. 음, 누가 운동장에 나와서 이렇게 시끄럽게 구는 거야. 가서 혼쭐을 내줘야겠어. 어이, 거기! 파란색! 내 평화를 깨트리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혼 좀 나봐야겠군. 다 빼앗아 버리겠어. 어? 이게 눈 깜짝할 사이에 어떻게 된 거지? 내 공이 왜 저기가 있냐, 크롱. 돌려달라, 크롱.
아니, 그럴 순 없어.
너희들은 너무 시끄럽다고. 절대 절대 못 돌려줘.
감히 누가 운동하는 걸 방해하는 거지? 운동 로봇 변신! 쿵! 운동을 못하게 하다니 우리가 혼내주자.
어, 엄마야, 아, 깜짝이야. 방금 봤냐, 크롱? 내 럭비공이, 내 럭비공이 로봇으로 변했다, 크롱.
어이, 뽀로로 친구들.
어, 왜 불러?
너희 그렇게 자꾸 운동 안 할래? 우린 먼지 쌓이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어, 그, 그렇지? 안 그래도 그래서 오늘 운동하려고 가지고 나왔잖아. 어, 이렇게 멋있는 줄 알았으면은 난 매일매일 같이 운동할 수 있다, 크롱. 앞으로 나랑 운동 같이 하자, 크롱. 나도 나도 운동 같이 할래.
좋아, 그럼 함께 운동을 시작해볼까? 그리고 너 혼나기 전에 빨리 사라지도록.
그럼 난 빛의 속도로 이만.
운동으로 몸도 튼튼해지고 악당들로부터 지켜주기도 하고 트랜스볼 변신 로봇 정말 멋지네요. 뽀로로 친구들, 앞으로 운동 열심히 할 거지? <laughs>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